2025년 도전 페스티벌
도전 한국.
하셨습니다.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서산은 해가 지는 곳이 아닙니다. 관점을 조금만 바꿔보면 글로벌 시대에 부분을 놓고 보면 중국 쪽에서 바라볼 때는 독도나 울릉도가 더 가까운 동쪽입니다. 서산의 비전이 해뜨는 서산입니다. 해지는 서산을 해뜨는 서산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서산은 도농복합도시면서 인구도 정체하지 않고 증가도 하면서 모든 부분에서 발전하고 융성하고 나아지고 좋아지는 그런 서산입니다. 서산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서로를 사랑으로 감싸.
우리 공무원들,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주고 성원해주시고 다 우리 직원들이 일한 부분인데 제가 또 이렇게 대표로 해서 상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더 열심히 잘해달라는 채찍질로 받아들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전국에서 오신 많은 분들 앞에서 우리 서산을 알릴 수 있게 돼서 기분이 좋았고 우리 해뜨는 서산이 발전하고 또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또 알릴 수 있어서 저한테는 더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서산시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우리 서산시 공무원 화이팅! 서산 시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laughs>